실사용 공간은 십삼 평에서 이십 평, 거실벽 폭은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크기가 큰 소파를 두면 여유 공간이 없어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딱 맞는 소파를 놓아 공간을 넓히는 법, 헤르짐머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폰드 소파입니다. 사 인형 기준 이천오백이십의 길이로 약 삼 미터의 거실벽에도 여유가 남아 스탠드형 에어컨을 놓는데도 무리가 없습니다. 얇은 프레임과 넓은 좌방석으로 내부 사이즈가 넓어 팔걸이가 두꺼운 다른 소파에 비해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브리제입니다. 코너형으로 거실 공간을 조금 더 효율 있게 활용하고 등받이가 낮은 디자인으로 거실벽 노출 부분이 많아져 시선이 분산되어 공간 확장 효과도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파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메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